자, 그렇다면 보육교사의 인성의 개념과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보육교사의 인성과 관련된 여러 개념을 살펴보기 위해서 그 전제가 되는 내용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학부모가 우리 어린이집에 혹은 유치원에 이런 유아교육기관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연구에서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의 시설, 물리적인 환경, 그리고 그 어린이집이 추구하는 프로그램보다도 어떤 교사가 있는지, 좋은 교사들이 있는지라는 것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자, 좋은 교사라는 건 무엇일까요? 따뜻하고 영유아를 차별하지 않고요. 누구나 다 평등하게 대하고 사랑과 애정으로 대하고 바르게 교육하는 자질이 있는 교사를 말합니다. 또한 교사로서 바른 인성을 갖춘 이들을 좋은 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인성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물론 좋은 인성을 갖추는 게 우리 교사에게만 국한된 건 아니죠. 우리 대부분 모든 사람들에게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인성입니다. 행복한 개인이나 그리고 그 개인을 이루는 평화로운 사회를 꿈꾸기 위해서는 바로 인성을 갖춘 사람들을 길러내는 게 우리 사회에서 중요한 과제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누리과정에서도 이 교육 중심의 어떤 중점 사항으로 창의나 그리고 인성에 대한 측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인성에 대한 사전적인 개념을 비롯해서 인성에 대한 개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인성이라는 것은 사람에 대한 품성입니다. 아우, 그 사람 인성이 정말 괜찮아. 반듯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즉, 인성은 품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품성이라는 것은 좀 가지고 태어나는, 즉 타고난 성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이 갖고 있는 태도나 행동하는 양식, 행동 특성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우리 사람들의 품성을 저희하고 있는 사전적 의미로는요, 가치적인 인격의 의미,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인격적 측면을 이야기하겠죠. 또한 가치 중립적인 성격의 의미 이런 것들을 모두 포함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인성과 관련된 것은 이 사람의 품성이라고 볼 수 있는 품성이 됩니다. 자, 물론 이후에도 나오겠지만 이 인성이라는 개념 자체가 약간 추상적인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정의 내리는 것은 조금 모호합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차원에서 인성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한다면 타고난 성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성의 사전적인 개념은 사람의 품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도덕적인 가치가 개입된 인격, 그리고 개인이 지닌 독특한 특성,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하나의 인성을 만드는 것입니다. 한 연구자가 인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인성이라는 것은 개인이 갖고 있는 독특한 특성을 바탕으로 길러지는 사람 됨됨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누구나 다 가지고 태어나는, 갖게 되는 어떤 기질적인 측면을 비롯해서 성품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과 플러스로 살아가는 과정에서 길러지게 되는 어떤 도덕적인 가치, 가치관, 신념 이런 것들이 같이 배합되어서 인성이라는 것들로 설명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인성, 인성 이렇게 인성교육을 굉장히 많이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성교육을 강조하는 흐름 속에서 인성은 중립적인 의미보다는 현대사회에서 요구되어지는 어떤 바람직한 성향이라는 개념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연구자들이 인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선 한 연구자는 인성이라는 것은 인간이 사회적인 존재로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자아정체감 같은 것들을 형성하고 삶을 건강하게 이끌어 나가고 발전시키기 위한, 즉 타인과 조화를 이루고 공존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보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회적인 동물로서 사회화되어가는 과정에서 타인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이라는 의미죠. 자, 또 다른 연구자는요, 인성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기반으로 해서 타인과 함께 공존하는 삶을 사회적인 가치들로 올바른 사고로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다. 즉, 나에 대해 올바르게 이해를 하고 객관화가 되어 있으면 무언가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올바른 가치 판단을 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타인들과 함께 잘 살아나가기도 해야 되겠죠.